안녕하세요. 황금거북입니다. 오늘의 운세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복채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쥐띠분들의 운세입니다. 오늘의 총운세는 생각지 못한 곳에서 절대적으로 필요한 도움을 받게 되어 무엇이든 이룰 수 있는 하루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특히 후배나 아랫사람의 지원을 받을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금전운은 금전적으로 안정된 날이에요. 추가 수입이 조금씩 들어올 수도 있어요. 하지만 도박이나 투기는 피해야 해요. 그런 일은 손해를 볼 가능성이 높아요. 지금 금전적으로 큰 스트레스를 받지 않는다면 만족하는 것도 중요해요. 애정운은 오늘은 그 어느 때보다도 자신의 반쪽을 만나게 될 수 있는 특별한 날입니다. 사랑운이 높아진 이 순간을 놓치지 말고 기회를 잘 활용하세요. 이 순간을 위해 평생을 기다려온 만큼 만남을 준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행운의 색은 초록색입니다. 소띠분들의 운세입니다. 오늘의 총운세는 오늘은 주변 사람들이나 환경의 도움을 받아 어려움 없는 하루가 될 것으로 기대해도 좋아요. 해결하지 못한 일들도 주변에서 도움을 줄 거라 생각보다 쉽게 처리될 거예요. 금전운은 노력과 행운이 결합되어 원하는 결과를 얻을 수 있는 하루가 될 것 같네요. 지금까지의 노력이 결실을 맺을 때가 다가오고 있어요. 당신의 투자와 노력이 이제는 재물적인 보상으로 돌아올 시점이니 소신 있게 움직이세요. 애정운은 특별한 하루예요. 처음이라 어색할 수 있지만 진심을 담아 특별한 이벤트를 준비하면 더욱 감동을 주실 수 있어요. 받는 쪽도 그 기쁨을 마음껏 느껴야 합니다. 서로의 사랑이 더 깊어지는 순간이 될 거예요. 행운의 색은 하얀색입니다. 범띠분들의 운세입니다. 오늘의 총운세는 오늘은 어떤 일부터 시작해야 할지 망설이는 날이에요. 일의 순서를 정하고 하나씩 해결해 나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무작정 닥치는 대로 일을 하다 보면 방향을 잃을 수 있어요. 금전운은 무리한 빚 지기보다는 알뜰하게 지출을 관리하는 습관을 기르는 것이 좋습니다. 가족이나 친구와 함께 로또 번호를 선택하는 것도 재미있을 것 같네요. 애정운은 이런 날에는 당신의 사랑이 상대로부터 받아들여지기 시작하고 그로 인해 기쁨이 당신을 넘치게 할 것입니다. 특히 평소에 바라던 사람과의 만남이 당신의 마음을 설레이게 할 수 있습니다. 행운의 색은 노란색입니다. 토끼띠분들의 운세입니다. 오늘의 총운세는 특별히 안 좋은 일은 없을 거예요. 평상시와 비슷한 하루일 거예요. 마음이 평온하고 편안할 거예요. 단조로움을 느낄 수도 있지만 순조롭다는 건 긍정적인 운이란 뜻이에요. 금전운은 오늘은 큰 어려움 없이 안정된 흐름을 이어갈 수 있는 날이에요. 재정적으로 안정되어 있어 경제적으로 충분한 수익을 기대할 수 있어요. 부수적인 수입도 가능한 때니 다른 투자처나 매물을 찾아보는 것도 좋을 거예요.
애정운은 오늘은 조금 불안한 기분이 들 수 있는 날입니다. 사랑이 많아져서 의심이 생기기도 하죠. 하지만 지나친 의심은 상대방에게 나쁜 영향을 줄 수 있으니 조심해야 합니다. 행운의 색은 남색입니다. 용띠분들의 운세입니다. 오늘의 총운세는 유혹의 유혹이 당신에게 접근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를 이겨내고 본인의 원칙을 지킨다면 큰 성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주변 환경에 휩쓸리지 않고 당당히 자신의 길을 가야 합니다. 금전운은 오늘은 조금 들뜬 기분을 가지고 있을 수 있겠군요. 하지만 그 들뜬 기분 속에서도 신중함을 잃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빠르고 성급한 판단보다는 차분하고 균형 잡힌 판단이 필요하겠죠. 애정운은 새로운 장소와 취미를 통해 사랑을 찾아보세요. 일상의 장소에서는 새로운 만남이 힘들 수 있으니 평소에 가고 싶었던 곳이나 모임에 참석해보세요. 운명의 만남이 기다리고 있을 수 있습니다. 행운의 색은 회색입니다. 뱀띠분들의 운세입니다. 오늘의 총운세는 오늘은 힘이 조금 빠지는 날이지만 곧 회복될 거예요. 마음이 울적하고 걱정이 많다면 오늘은 그런 기분을 벗어나세요. 노력과 애쓰임에 따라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어요. 금전운은 오늘은 소비 생활의 계획과 자제가 필요한 날로 보입니다. 충동 구매로 인해 손해를 보거나 후회할 수 있으니 조심해야 해요. 지갑이 텅 비어도 오늘은 긴축이 필요한 날입니다. 애정운은 주변의 의견에 휩쓸리지 않고 두 사람만의 감정을 중심으로 관계를 유지하는 것이 중요해요. 누군가의 질투나 시기는 당신과 상대방의 사랑을 더욱 강화시킬 수 있는 기회가 될 수 있어요. 행운의 색은 보라색입니다. 말띠분들의 운세입니다. 오늘의 총운세는 오늘은 모든 조건이 완벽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당신이 어떤 목표와 의지를 가지고 하루를 시작하느냐에 따라 결과는 달라질 수 있습니다. 금전운은 기다리고 있는 일의 성과도 곧 보게 될 것이니 지금처럼 노력을 지속해보세요. 로또 구매는 큰 금액을 투자하기보다는 가벼운 마음으로 작은 금액으로도 재미를 느낄 수 있을 것 같아요. 애정운은 오늘은 상대방의 행동이 얄밉고 싫어지는 날이에요. 이럴 때는 최대한 피하는 게 좋아요. 강제로 만나면 서로 감정을 상하게 할 수 있고 상처를 줄 수도 있어요. 잠시 마음을 비우고 휴식을 취해보세요. 행운의 색은 검은색입니다. 양띠분들의 운세입니다. 오늘의 총운세는 오늘은 움직임과 노력이 큰 성과를 가져다 줄 것 같아요. 새로운 환경이나 사람들과의 만남에서 이익을 얻을 수 있고 자신의 노력에 대한 인정도 받을 수 있을 거예요. 금전운은 금전거래와 투자에 있어서는 신중해야 할 때로 보이네요. 오늘은 무분별한 투자나 빌린 돈의 거래를 피하는 것이 좋을 것 같아요.
애정운은 오늘은 두 사람의 사랑을 발전시키는데 많은 도움을 받을 수 있는 날입니다. 다른 이들의 조언을 열렬히 받아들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들의 조언으로 연애운이 높아질 수 있습니다. 행운의 색은 파란색입니다. 원숭이띠분들의 운세입니다. 오늘의 총운세는 오늘은 에너지가 넘치는 하루로 보입니다. 어디서든 당신의 활기찬 모습이 주목받을 것입니다. 자신감을 가지고 다가가는 모든 일에서 성공의 기회가 있을 것입니다. 금전운은 작은 손해나 실패도 투자의 일환으로 받아들이며 긍정적으로 마음을 가지는 것이 중요합니다. 마음을 열고 장애물을 극복하는 경험은 자기 발전에 큰 도움이 됩니다. 애정운은 자신에게 인연이 나타나기를 기다리고 있다면 주위를 살펴보세요. 생각지 못한 곳에서 사랑이 찾아올 수 있습니다. 행운의 색은 분홍색입니다. 닭띠분들의 운세입니다. 오늘의 총운세는 오늘은 많은 것을 얻을 수 있는 날이에요. 갈등이 해소되고 희망적인 전개가 기대되는 날이죠. 노력한 만큼의 성과를 기대하는 것이 좋겠어요. 주변 사람들로부터 인정받을 기회도 있고 자기 발전을 위한 좋은 날입니다. 금전운은 투자나 어떤 일을 시작할 때는 처음부터 끝까지 의지를 가지고 노력하는 것이 중요해요. 우리는 모두 장애물에 부딪히기 마련이니 그것을 극복하는 노력과 인내심이 행운을 가져다 줍니다. 애정운은 당신과 연인이 함께 있을 때는 행운이 가득한 날이니 어떤 바쁜 상황이라도 연인을 만나지 못하는 실수를 범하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당신이 바쁠수록 상대방은 외로워할 수 있습니다. 행운의 색은 연두색입니다. 개띠분들의 운세입니다. 오늘의 총운세는 최상의 하루일 거예요. 도움을 거절하지 않고 받아들이세요. 당신에게 찾아온 도움을 환영하세요. 행운을 놓치지 않도록 하세요. 자신의 목표를 이룰 수 있을 거예요. 오늘의 행운은 조상님의 은혜니까요. 금전운은 좋은 흐름을 가지고 있습니다. 냉철한 판단력이 함께한다면 큰 운이 따를 수 있습니다. 평소에 가졌던 소신을 가지고 단호한 결정이 필요한 날입니다. 애정운은 오늘은 좋은 인연을 만날 수 있는 날이에요. 다양한 만남의 기회가 있을 거예요. 새로운 사람을 만날 때는 부담 없이 서로를 알아가는 재미를 느끼세요. 행운의 색은 카키색입니다. 돼지띠분들의 운세입니다. 오늘의 총운세는 주변에 호재가 가득한 날이네요. 그저 가만히 앉아 있어도 좋은 기운이 가득한데요. 하지만 오늘은 이 기쁨을 놓치지 않고 생산적으로 활용할 필요가 있어요. 금전운은 수입과 지출이 번갈아가며 있어서 불안할 수 있지만 결국 정리하면 평균 이상의 수익을 얻을 수 있는 날이에요. 지출로 인한 스트레스도 있겠지만 당신의 수입을 고려해보세요. 의외로 더 많은 돈을 벌 수 있을 거예요.
애정운은 오해로 인한 갈등이 자주 발생할 수 있는 날입니다. 불필요한 다툼은 두 사람에게 모두 해롭습니다. 관용 있는 마음으로 화해를 이끌어내는 것이 중요합니다. 행운의 색은 금색입니다. 부적의 기운 가져가세요. 댓글에 황금거북 적고 소원을 빌어보세요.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